안녕하세요. 저는 카자흐스탄에서 온 사야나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카자흐스탄의 이슈가 됐던 이야기를 가져왔습니다. 끝까지 봐주시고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여자에게 성침범하는 사, 나쁜 사람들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얼마 전에 카자흐스탄에서 많은 사람들이 분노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카자흐스탄 가수인 kseniya_ashigalieva'는 전 남편에게 납치되어서 어, 살해당할 뻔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힘들게 도망친 크세니아는 자신의 피해 사실을 에스엔에스에 올렸고 어, 이 게시물이 이슈가 되어서 경찰의 수사가 시작했습니다. 경찰에 체포된 전 남편은 크세니아가 아이를 못 만나게 해서 어, 갈등이 있었던 걸 인정했지만 폭행을 어, 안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놀라운 거는 남편의 주장이 인정되었고 어, 증거 부족으로 인해 어, 무죄로 선고받았습니다. 이 사건으로 많은 카자흐스탄 여성들이 분노했습니다. 아쉽게도 카자흐스탄 여성들의 인권이 아직도 어, 인정 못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어온 가부장적인 사회 제도 때문에 여성의 사회적, 어, 경제적 독립이 히, 힘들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가정폭력을 당해도 어, 카자흐스탄 여성들은 자유롭지 못합니다. 카자흐스탄 내무부의 조사에 따르면 일 년 동안 약 어, 사백 명 카자흐스탄 여성들이 가정폭력으로 어, 사망했다는 것을 집계했습니다. 이천구 년에 가정폭력법이 생겼지만 그게 효과를 보지 않아서 카자흐스탄 여성들은 아직도 불평등한 어, 삶을 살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 여성 인권이 많은 지원을 받고 있지만 카자흐스탄은 그렇지 못한 것이 정말 아쉽습니다. 실제로 한국에서는 여성을 위한 국가기관이 있을 정도로 여성 인권 관심과 지원이 많은 점이 정말 부럽습니다. 카자흐스탄에서도 한국처럼 여성 인권에 대한 법이나 지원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카자흐스탄 정부는 여성 대상 범죄를 중범죄에서 강력범죄로 변경하는 등 여성들을 위한 노력이, 마, 노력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 저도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은 조두순 같은 범죄자를 꼭 죽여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얼마 전에 한국 뉴스에서 봤던 소식인데 인권위원회가 어, 사형제도를 폐지해야 한다는 의견을 어, 헌법재판소에 제출했다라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어, 기사를 잠깐 보시면 인권위는 어, 삼 일에 음, 사형제도가 생명권을 침해하는 어, 이유로 어, 사형제도를 폐지해야 한다는 의견을 어, 헌재에 제출했다라고 하는데요. 이미 한국에서 어, 천구백구십육 년과 이천십 년에 두 번이나 어, 이 사형제도가 헌법을 위배되지 않다고 어, 결론이 나왔습니다. 실제로 한국은 이십 년 이상 사형을 집행하지 않아서 사실상 어, 사형제도 폐지국이라고 알고 있는데요. 이번 기회로 어, 사형제도를 법적으로도 없애자는 움직임인 것 같습니다. 물론 최근에 흉악범들이 출소하는 등 시민들의 불안감이 커지는 상황에서 어, 사형제도가 필요하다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어, 사형제도가 점점 사라지고 있는 추세인데요. 전 세계의 백사십 국가는 이미 사형제도를 어, 폐지했습니다. 저희 카자흐스탄에서도 이천삼 년 이후에는 사형을 집행하지 않고 있다가 어, 최근에 유엔 의정서에 사인을 하면서 사형제도를 폐지했습니다. 그래서 카자흐스탄에서는 어, 전쟁이 났을 때를 빼고는 사형제도를 집행하지 않습니다. 기존의 사형수도 어, 종신형으로 어, 살게 되었습니다. 사형제 폐지에 대해서 카자흐스탄 사람들이 여러 가지 의견이 많습니다. 나이 많은 사람들은 어, 사형제도를 제일 큰 벌이라고 생각해서 찬성합니다. 반면에 젊은 사람들이 범죄자가 자신의 잘못을 영원히 생각하면서 정신적, 육체적 감옥에 갇히는 것이 더 큰 벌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억울한 누명이나 범죄자 개화 등 도덕적이고 인도적인 면에서도 어, 사형제도가 폐지하는 것을 찬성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는 어, 범죄자가 사회에서 배제만 할 수 있다면 그 방법은 굳이 사형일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카자흐스탄에서 사형제도의 폐지를 반기는 입장에서 한국 헌법이 어떤 결론을 내릴지 궁금하네요. 이번에 배워볼 카자흐스탄어 표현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예요. 카자흐스탄에서도 한국처럼 새해 명절이 두 개 있습니다. 한 개는 일월 일일의 설날이고 어, 두 번째는 나우르즈라는 명절입니다. 이 명절에는 한국 사람들처럼 직접들끼리 모여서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어, 좋은 말도 많이 합니다. 이때는 서로를 나우르즈 축하합니다 라고 나우르즈벤 құттықтаймын, 나우르즈бен құттықтаймын 이렇게 인사를 합니다. 여러분도 설 명절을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더 재밌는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